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0일 토요일 넘치는우리교회 매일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마가복음 1장 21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이게 무슨 뜻인지 혹시 아세요? 전 지금도 사실을 잘 모르겠습니다. 까치의 설날은 왜 어제일까? 우리 설날은 오늘인 건 알겠는데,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딱히 뭐 물어봐도 뭐 이렇게 답을 알려주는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까치 설날은 어저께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랜만에 또 가족들 또 친척들 많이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음력설 그리고 또 구정이라고 부르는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떡국 드셨죠? 떡국도 드시면서 말씀도 드시고, 예. 또 친구들과 또 가족들과 이웃들과 좋은 시간 보내면서 말씀 묵상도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엔요, 예수님께서 이제 사역하시는 것들이 구체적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구체적으로 하신 일들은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는요, 전파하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가르치시는 거고, 세 번째는 고치시는 겁니다. 전파하는 일들을 언제 하셨냐면 어제 본문에서 하셨어요. 어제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거든요. 선포하신 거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때가 가까웠다, 그러니까 회개하고 예수님 복음을 믿어라, 이렇게 하는 걸 선포라고 하잖아요. 그 선포하는 일을 하셨고요. 또 오늘 본문에 가르치시는 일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1절에 보면요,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버나움이라는 곳이 이제 앞으로 자주 나올 거거든요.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사시던 동네였습니다. 예수님의 집이 있는 동네 이름이 가버나움인 거죠. 뭐 교회 오래 다니신 분들이야 뭐 가버나움 아시는 분들 많이 있겠지만 이거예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베들레헴, 자라난 곳은 나사렛, 그리고 사역하면서 거주하셨던 곳은 가버나움입니다. 우리가 뭐 이스라엘을 직접 가보진 않았지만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사실은 성경 읽는 거 참 더 재밌습니다. 지도로 확인해 보시면 좋겠지만 그렇게까지 하라고는 안 할게요. 그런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 베들레헴, 자라신 곳 나사렛, 그리고 사역하시면서 베이스 캠프, 집이 있었던 곳은 가버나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식일이라고 하는 이제 그 유대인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고 또 회당에서 또 이렇게 뭐 공부도 하고 이런 안식일이라고 하는 날이 있는데 오늘날로 따진 토요일이고요. 이 안식일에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교회 같은 곳이죠. 거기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신 거예요. 그 회당에서는 누구라도 가서 성경을 펴서 읽고 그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모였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을 때 거기서 성경 말씀을 가르치신 거예요. 얼마나 잘 가르쳐 주셨는지 22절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 같지 아니함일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가르쳤던 어떤 사람들보다 훨씬 더 예수님이 가르치심이 뛰어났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렇게 능력 있게 가르치다니, 이렇게 권위 있게 가르치다니 라고 하면서 이 예수님의 가르치시는 사역에 굉장히 놀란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이 세 가지라고 했어요. 선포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고치시는 거. 그거 지금 1장에 다 나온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어요. 오늘 이 말씀을 사람들에게 능력 있게 권세 있게 가르치셨어요. 이제 그럼 뭐 나와야 돼요? 고치시는 사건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23절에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막 소리 지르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고쳐주시죠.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그 귀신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24절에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귀신이 예수님 알아보는 거예요. 귀신이 예수님 알아보고 왜 우리를 괴롭게 하십니까? 그러면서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직 이 귀신들이 멸망당할 때는 안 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자신들을 괴롭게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예수님을 알아본 거죠. 예수님께서 야 조용히 해, 뭐 나와 거기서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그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의 몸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런 영적인 일들이 있느냐? 예, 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렇게 얘기했고요. 예수님이 그들을 치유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그런 일이 있느냐? 예, 저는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이 정신병이나 이런 것들과는 차원이 다른 문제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오늘날 의학이 발달되면서 많은 부분이 이런 어떤 그런 정신의학적인 이 부분 혹은 약물로 치료가 가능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일부는 이 영적인 문제로밖에 해결할 수 없는, 영적인 문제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일도 분명 존재하거든요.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고치신 사건도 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고치고 나니까 사람들이 그걸 보고 나니까 어때요? 깜짝 놀랐죠. 여러분, 예수님이 선포도 하셨어요. 가르치기도 하셨어요. 그런데 그거는 사실 나랑 직접적인 연관은 없거든요. 아, 좋은 말씀이네. 아, 그런 말씀이구나. 라고 하는 정도로 들은 거죠. <coughs> 근데 고치신 사건은 다르잖아요. 아픈 사람들에게, 자신들에게도 이게 해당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세요. 28절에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막 난리가 났어요. 뭐 소문이 막 퍼진 거죠. 귀신을 고쳤대 막 이러면서. 근데 그 와중에 또 이 29절과 31절에 보면은 먼저 불렀던 제자 있잖아요. 시몬이라고 하는 그 베드로, 그리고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요. 이 베드로, 시몬이라고 하는 이 베드로 장모 집에 들어갔는데 이 장모님이 아팠던 거예요. 그런데 그 아픈 것들을 낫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난리가 났겠어요? 안 났겠어요? 난리가 났죠. 귀신도 고치죠. 열병도 고치죠. 소문이 삽시간에 쫙 퍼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32절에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병든 자, 모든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치유받기를 원했고 또 예수님께서 그들을 치유해 주십니다. 34절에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이다. 귀신이 예수님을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이유는 아직까지 예수님의 존재를 밝힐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 앞에 보면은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많은 귀신들을 내어 쫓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이 뭐가 있다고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는데 기억나세요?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네.
네, 그거요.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치신 사역입니다. 이 사역들을 이 마가가 소개하면서 예수님이 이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에게 천국의 복음을 선포해 주셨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셨고 많은 병들과 또 귀신 들린 것들을 고쳐 주셨습니다 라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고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떤 거 할까요? 돈 많이 벌고 좋은 거 먹고 이렇게 해야 하나요? 아니요. 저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어제 말씀처럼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예수님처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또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또 병들어 신음하는 사람들을 고치는 거, 그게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일을 하는 거고요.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병든 자와 귀신 들린 자, 마음에 상처받은 사람들을 이렇게 치유해 주려고 애쓰는 겁니다. 그게 교회고 그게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거 하고 계세요? 선포하는 거 하고 계세요? 가르치는 거 하고 계세요? 고치는 거 하고 계세요? 여러분, 고친다고 해서 병을 낫게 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아무에게나 주어진 건 아니니까요. 우리는 우리가 병을 고치지는 못할 수 있을지 몰라도 상처받은 사람들을 위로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날 하나님께서 병든 사람들을 병원이라는 곳을 만들어 두시고 의사를 만들어 두시고 약을 만들어 주셔서 많이 치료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또 가끔 기적을 일으키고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거나 혹은 불가항력적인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건 기쁨과 감사로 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게 맨날 일어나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프면 약 먹고 병원 가고 또 더 심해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하나님 부르는 일고 이런 거 하는 거고요. 몸이 아픈 사람뿐만 아니라 마음 아픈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주고 예수님을 알려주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거, 그것도 고치는 사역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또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명절에 여러 가지 깜짝이야. 명절에 여러 가지 그 사람들도 만나고 하실 거예요. 그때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지, 거기에 또 몸과 마음을 또 고쳐주고 치유하고 있는지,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제자처럼 살고 있는지 요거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또 맛있는 거 많이 먹는 명절 좋아요. 좋습니다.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니까 어디서 어떤 상황에 누구랑 있더라도 얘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과 예수님이 하신 선포하시고 가르치고 고치시는 이 일들을 나도 해야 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자라는 겁니다. 명절 즐겁게 잘 지내시고요. 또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가는 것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예수님처럼 가르치고 또 선포하고 가르치고 고치는 일들이 날마다 많이 생길 수 있기를, 그래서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선포를 듣고 그 가르침을 듣고 그 고치심을 받은 사람이 저고 또 우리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이니까 그렇게 선포하고 가르치고 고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명절입니다. 성도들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해주시고 즐겁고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내일 주일 예배 때 꼭 뵀으면 좋겠는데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